복음의 능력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승리는 당신의 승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많이 많이 사랑하십니다. 끝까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시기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오늘이 대림절 네 번째 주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 25일이 성탄절입니다. 성탄절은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는 날이요, 하나님의 사랑이 온 세상에 펼쳐진 날입니다. 25일 11시에 성탄 감사 예배를 드립니다. 이때는 가정별로 온 가족이 다 참여해서 어른 아이서부터 어른까지 다 함께 가족이 참여해서 성탄의 기쁨과 축복을 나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가정에 성탄의 사랑과 기쁨이 회복되는 그런 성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서 성탄 당시의 상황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의외의 인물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우선 목자들입니다. 누가복음 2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성탄하신다는 바로 그때, 성탄하신 바로 그때 들에서 양을 치던 목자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어서 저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나님께서 목자들에게 성탄의 소식을 제일 먼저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식을 큰 기쁨의 소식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또 다음은 동방박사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뒤에 동방박사들이 와서 경배를 드립니다. 저들은 별의 인도를 받고 지금의 이란인 땅, 동방 땅에서 지금 이스라엘 베들레헴까지 그 먼 여행을 했습니다. 근데 본문 10절에 보면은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였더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성탄하신 아기 예수 계신 곳에 와서 크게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예물을 드리면서 경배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저들이 모두 기뻐했다 하는 것입니다. 아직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뻐한 사람이 없는데 동방 박사들이 처음 기뻐했다는 것입니다. 메시아 탄생을 먼저 알고 찾아와 경배할 사람들은 유대인 중에 있을 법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제사장과 성전에서 봉사하던 제사장들은 메시아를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저들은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하나님을 섬겼던 사람들이고, 그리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렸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입니다. 저들은 누구보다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시겠다는 약속을 굳게 믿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성탄 현장에 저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대신 성전에서 섬기지도 않고 율법에 대해서 무지했던 목자들이 제일 먼저 찾아왔고, 이방인이었던 저 멀리 동방에 살던 동방 박사들이 경배를 하러 왔습니다. 여러분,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다리던 대제사장들, 또 서기관들, 또 메시아의 어떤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은 정작 아기 예수의 탄생을 직접 경배하지 못했고, 멀리 어떻게 보면은 예수와 전혀 상관없는 목자들 또는 동방의 박사들이 와서 경배를 한 것입니다. 이는 성탄절을 맞이하여 진정한 경배를 드리는 사람들은 따로 있음을 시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마땅히 경배드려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자리에 없고 엉뚱한 사람들이 경배를 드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성탄의 기쁨을 누린 사람들은 목자와 동방박사 일행이었습니다. 목자는 아기 예수의 탄생이 온 세상에 미칠 큰 기쁨의 소식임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이 기쁜 소식을 마리아와 요셉에게 전했고 기쁨으로 성탄하신 아기 예수를 경배 드렸던 것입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온 기쁜 마음으로 성탄하신 아기 예수를 뵙기 위하여 그 먼 거리를 마다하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바치며 경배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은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아기 예수의 탄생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아기 예수의 탄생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오늘날도 성탄의 절기에 아기 예수의 탄생을 진정으로 기뻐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다.
아이들은 선물 받는 일 때문에 기뻐합니다. 연인들은 성탄에 들뜬 분위기를 즐기는 일 때문에 기뻐합니다. 상인들은 연말 특수를 누리는 일 때문에 기뻐합니다. 이들은 예수를 구주로 믿지 않기 때문에 아기 예수의 탄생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다만 성탄의 분위기, 성탄의 부산물 때문에 기뻐할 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습니까? 아기 예수의 탄생을 정말 기뻐하고 있습니까? 기뻐해야 한다는 것은 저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뻐하려고 노력합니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찬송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인사도 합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심령에 성탄의 기쁨을 잃어버렸습니다. 겉사람은 기뻐하고 있는데 속사람은 기뻐하지를 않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됐습니까? 영적인 기쁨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영적인 기쁨을 우리가 다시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동방박사들처럼 진심으로 기뻐하면서 아기 예수를 경배해야 됩니다. 목자들처럼 아기 예수의 탄생을 정말 큰 기쁨의 소식임을 확신하고 큰 기쁨의 소식을 온 세상에 전해야 됩니다. 그러면 잃어버린 성탄의 영적 기쁨을 어떻게 되찾을 수 있습니까? 오늘 동방박사들의 경배 여정에서 그 비결을 찾아보겠습니다. 저들의 아름다운 마음 속에서 그 비결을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성탄을 정말 기쁨의 성탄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선 제일 첫 번째로 주를 바라봐야 됩니다. 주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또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2절 말씀에 보면 동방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와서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오랫동안 논란거리였습니다. 그 논란의 핵심은 과연 동방 박사들이 본 별은 어떤 별이고 그들이 어떻게 그 별의 인도를 따라 정확하게 예수님 탄생하신 지점을 찾을 수 있었을까라는 문제입니다. 많은 가설들이 제시되어 왔습니다. 대표적인 것 몇 가지 말씀을 드립니다. 우선 그 별은 주기적으로 지구를 찾아오는 헬리 혜성일 것이라 하는 주장입니다. 실제로 예수님 탄생 시기와 비슷한 때 이스라엘 땅 위에 헬리 혜성이 나타났을 것이라는 추정이 있습니다.
다음은 그 별의 초신성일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대낮에 볼 수 있을 정도로 밝은 별을 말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 시기에 그런 초신성이 있었을 것이라는 증거가 없습니다. 그러나 신학계에서 받아들이는 가장 그럴듯한 가설은 저들이 점성가들, 즉 오늘로 말하면은 천문학자들입니다. 저들은 나름대로 오랫동안 천문을 연구하여 천궁도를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 봅니다. 이 천궁도상의 별들의 합이 그 어떤 특정한 조짐을 보일 때 이 땅에 특출한 인물이 태어날 것이라는 신념을 가지고 있었을 것이라 보는 것입니다. 그러던 중 그들이 생각하고 있던 아주 특별한 천문 현상이 하늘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저들은 그 놀라운 천문 현상을 보고 틀림없이 대단한 인물이 태어났음을 확신하고 그 지점을 찾아 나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저들은 늘 하늘을 주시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땅을 바라보기보다는 저 하늘을 바라보며 살폈다 하는 것입니다. 저 하늘에서 어떤 메시지를 찾고자 주의 깊게 살피고 관찰해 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언가 특별한 천문 현상을 보게 되었고 그로 인해서 크게 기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체험하고 큰 기쁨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서 그 기쁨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출애굽기 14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는 아주 특별한 은혜를 체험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토록 시퍼렇던 바다가 갈라져 길을 만들고 자기들은 길 한복판을 건너서 바다를 건넜던 것입니다. 그런데 뒤따랐던 애굽의 군대는 갈라졌던 바닷길이 사라지면서 모두가 수장되었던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고 저들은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께 찬양을 드렸습니다. 그 찬양이 출애굽기 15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홍해를 빠져나온 뒤에 수로 광야에 들렸을 때 광야에 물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마라에서 겨우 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물이 써서 먹을 수가 없는 겁니다. 저들은 원망하기 시작했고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마디로 사흘 전에 그들이 맛보았던 놀라운 은혜의 기쁨은 다 사라지고 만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한복판에 살면서 갖가지 문제, 갖가지 사건들에 휩쓸리다 보면은 영적인 기쁨을 빼앗기게 됩니다. 순간순간 밀려드는 근심, 걱정, 염려 때문에 그 기쁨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기쁨을 빼앗기지 않으려면, 잃어버린 기쁨을 되찾으려면 세상 한복판에서도 주를 바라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사모하면은 저 동방 박사들이 매일 밤 저 하늘을 바라보고 주를 바라보았듯이 바라보면 이제 기쁨을 얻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매일매일 주를 바라보는 사람이 성탄의 참 기쁨을 맛볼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를 향하신 헌신이 있어야 됩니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의 탄생을 경배하기 위해 떠난 여정은 정말 힘들고 어려운 여정이었습니다. 천문학자들의 추정에 의하면은 그 여행은 적어도 5달 이상 걸렸을 여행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1948년 노벨 문학상을 받은 바 있는 시인 엘리옷은 동방박사의 여행이라는 시를 썼습니다. 이 시의 앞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혹독한 추위였습니다. 여행하기엔 그토록 긴 여행하기엔 연중 가장 고약한 때였지요. 길은 푹푹 빠지고 날씨는 매섭고 바로 한겨울이었지요. 거기다 낙타들은 상처를 나고 발이 붓고 고집을 부리며 질척거리는 눈 위에 누워버렸습니다. 그리고 낙타꾼들은 욕지거리에 불평하며 도망치고 술과 여자를 요구했습니다. 밤에는 모닥불이 꺼지고 쉴 만한 곳도 없었습니다. 도시는 적대적이며 마을은 불친절했습니다. 동네는 불결하며 바가지 요금을 강요했습니다. 혹독한 시련이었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밤을 새워가며 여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토막잠 자면서 이 모두가 바보짓이라는 목소리가 우리 귀에 들려왔습니다. 동방박사의 여행이 이렇게 힘든 여행이었다 하는 것을 시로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 성탄하신 아기 예수를 경배하고자 하는 그들의 마음은 오히려 깊어지고 깊어져만 갔던 것입니다. 고생이 심하면 심할수록 성탄의 비밀을 발견하는 기쁨은 오히려 불일 듯 일어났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탄의 영적 기쁨을 잃어버린 이유가 뭡니까? 너무 편하게 예수를 믿기 때문이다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위한 고생스러움이 없기 때문이라 하는 것입니다. 힘이 들지만 매일 새벽 제단을 쌓는 사람들, 힘이 들지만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들, 힘이 들지만 매일 전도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하는 사람들, 힘이 들지만은 이웃을 사랑하기 위하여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사람들, 저들은 기쁨을 잃지 않습니다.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이웃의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고생스러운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성탄의 기쁨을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런 헌신과 봉사가 있을 때에 더 큰 성탄의 기쁨을 맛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마음을 담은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오늘 본문 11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우선 동방 박사들은 아기 예수께 엎드려 경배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저들이 마음을 다하고 아기 예수께 경배를 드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마음을 다해 드리는 경배를 통해 저들은 경배의 기쁨을 맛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쁨의 성탄을 맞이하려면 동방 박사들처럼 엎드려 경배 드려야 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주님을 경배해야 됩니다. 다음으로 동방 박사들은 정성스러운 예물을 아기 예수께 드렸습니다. 세 가지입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입니다. 최근 호주의 한 광고가 물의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예물을 드리자 아기 예수께서 이 예물을 말구유 밖으로 내던지면서 더 나은 선물을 드려라 하고 소리를 치는 광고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의 예물을 퇴짜 놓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들보다 더 비싸고 더 좋은 전자제품을 드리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광고인 것입니다. 물론 동방 박사들이 드린 예물은 당시 가치로만 봐도 무척이나 고가품들입니다. 이스라엘 땅에서는 서민들이 좀처럼 구경하기 힘든 매우 비싼 값비싼 것들입니다. 그러나 이 예물들은 저마다 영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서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놀라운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무엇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는가를 미리 암시하는 그런 예물들입니다. 다시 말씀해서 이 예물에는 저마다 놀라운 신앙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황금입니다. 황금은 왕께 드리는 예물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황금을 드리면서 아기 예수를 진정한 왕으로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둘째, 유향입니다. 유향은 아라비아 지방의 관목에서 취재한 향기로운 송진과 같은 것입니다. 이 유향은 제사장들이 제사를 진행할 때 사용하던 매우 귀한 제사용품입니다. 동방 박사들이 이 유향을 드리면서 아기 예수께 영원한 대제사장임을 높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몰약입니다. 몰약은 시체를 염할 때 사용하던 방부제로 매우 귀한 신분을 가진 사람이 죽었을 때만 사용하던 귀한 장례용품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몰약을 드리면서 아기 예수께 이 땅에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실 그리스도이심을 높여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동방 박사들은 저 멀리 동방에서부터 정성스러운 예물을 준비해 왔고 아기 예수께 정성스러운 예물을 드렸습니다. 예물을 준비할 때부터 그 마음이 기뻤고 이제 그 예물을 주님께 드리면서 그 마음은 더욱 기뻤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하신 제사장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대속해서 죽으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이런 신앙 고백을 담은 정성 어린 예물을 주님께 드릴 때 그 마음에 더 큰 기쁨이 넘칩니다. 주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내 정성을 들여 주님께 기쁘게 드리는 성탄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금년 성탄이 정말 영적인 기쁨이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동방 박사들의 기쁨이 또 목자들의 기쁨이 여러분의 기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